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괴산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괴산군이 이천이십삼 년 공공형 농가 고용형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으로 농가가 얻는 혜택이 약 이십팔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올해 공공형 계절근로자 상하반기 삼십 명과 농가 직접 고용형 계절근로자 사백십구 명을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으로 우리 군 농가는 약 이십팔억 원 혜택을 받았지만 더 가치 있는 일은 최근 몇 년과 비교할 때 더 이상 농가에서 웃돈을 주고도 인력을 못 구해 밤잠을 설치는 일이 없어진 점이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괴산군의 농업 발전을 위해 라오스를 방문한 송인헌 군수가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 협약에 이어 세계 한인무역협회 라오스 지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등 광폭 행보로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군은 지역 농업에 적합한 우수한 해외 인력 공급처 확보를 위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 교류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세계 한인무역협회 라오스 지회와 라오스 농업시장 진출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군은 이번 협약으로 기존 캄보디아, 필리핀 외에 추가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 공급처를 확보하게 돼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고 라오스 농업시장 진출을 모색해 우리 농산물 판로 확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장 송인헌 괴산군수가 제이 차 공공기관 지방이전과 광역자치단체 산하의 출자, 출연기관을 인구 감소 지역에 우선적으로 배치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송 군수는 제일 차 공공기관 지방이전으로 백오십삼 개 공공기관이 열 개 혁신도시로 이전했지만 인근 지역은 신도시의 빨대 효과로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고 지역마저 쇠퇴하는 역효과를 낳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 같은 인구의 비대칭성은 각종 부작용으로 나타나 국가 경쟁력에도 악영향을 끼치고 있으며 정부가 여든아홉 개 인구 감소 지역을 이대로 방치한다면 향후 국가 소멸도 장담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송 군수는 여든아홉 개 인구 감소 지역은 앞으로 제이 차 공공기관 지방이전과 광역자치단체 산하의 출자 출연기관이 인구 감소 지역에 우선적으로 배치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연대하고 공동 대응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괴산군이 지난 십일월 출산, 돌봄, 친화 문화 조성과 인구 문제 인식에 대한 전 군민 참여 분위기를 확산하기 위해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괴산 만들기 범군민협의회를 출범했습니다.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괴산 만들기 범군민협의회는 괴산군, 중원대학교, 육군학생 군사학교, 괴산경찰서, 괴산소방서 등 관내 기관단체 및 기업체 서른 단체, 각 읍면 리우회 주민자치위원회 등 쉰다섯 단체, 총 여든다섯 단체로 구성됐습니다. 범군민협의회는 앞으로 자녀 돌봄 취약가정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 구축, 인구 인식 개선 프로그램 참여, 임신, 출산, 돌봄, 친화 문화 확산 등 아이가 태어나면 지역사회가 함께 키우는 여건을 만들기 위해 앞장서게 됩니다. 십이월 간추린 소식입니다. 괴산군이 관내 서른 개 기관 단체 기업체와 인구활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은 생활인구 확보를 위한 괴산군 전입 동참, 저출산 고령화 및 인구 감소 대응 협력체계 구축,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출산 양육 친화 환경 조성 등입니다. 한편 군은 지방소멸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지난 구월 인구 감소 지역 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를 출범했으며 초대 회장으로 송인헌 괴산군수가 선출됐습니다. 괴산군 괴산읍 중심지를 지나는 동진천 성황천이 다양한 테마를 갖춘 특색 있는 수변공원으로 변모합니다. 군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동진천 성황천 약 사 점 육 킬로미터 구간에 총 사업비 약 백팔십억 원을 투입해 수변 정원, 음악분수 조성, 야간경관 조명 설치, 산책로 정비, 인도교 설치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괴산군이 주민들에게 안전하고 깨끗한 먹는 물 공급을 위해 낙후지역 먹는 물 수질 개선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군은 총 사업비 약 이십억 원을 투입해 노후 상수도관 교체, 물탱크 교체, 암반관정 개발 등 여덟 개 마을 백칠십삼 가구 삼백칠십이 명 주민의 먹는 물 불편을 해소할 계획입니다.
괴산군 소아청소년과 순회 진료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삼 괴산 아카데미 십이월 강연 안내입니다. 괴산사랑상품권 사용처 안내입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안내입니다. 한파 대비 행동요령 안내입니다. 대설 대비 행동요령 안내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괴산 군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